케밥 사러 왔어요. 케밥. 힐링을 위해 케밥을 사서 빨래드밥을 갈 예정입니다.
저희는 힐링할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잠시만 저도 비춰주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까요?
저 카메라 출연 좀 자주 할 거거든요.
네, 제 브이로그에 많이 출연할 친구입니다.
내 얼굴 다 외우겠다 사람들. 꼬리 박살날 것 같거든.
<laughs> 저기 사이길로 가면 쭉 갑니다. 빨래드밥 개멀엉.
은근 멀리 빨래니까.
아니 생각보다 멀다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가깝다라고, 아니 진짜 가까워.
응.
가까운데 멀어. 근데 난 거길 매일 수업을 하러 가니까.
가까운데 멀어. 아, 이런 게 있다고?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아니 그냥 간, 아니 그냥 가는 길 자체가 너무 예뻐.
아, 저 이거 빨리 보여줘봐, 이거.
<laughs> 아니 누가 보면은 진짜
진짜 행복한 줄 알겠다.
어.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이게 말이야? 세상에나. 응? 아, 나 한국에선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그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막 막 거, 거렁뱅이?
구름 존나 징그러.
이게 그냥 집이잖아.
안 돼? 다 살렸지, 안 돼.
아, <laughs> 아유. 잠깐만. 아니, 아니, 있어. 아, 아니 내 얼굴 찍지 마. 아, 예, 예. 아니 내 얼굴 아니야. 일로 와.
이,
일로.
네,
어, 자, 어. 안녕.
왜 이렇게 가는 게
아, 베이. 아, 맥시. 카페도 팔아?
요로. 오늘은 이 친구 집을 보러 갑니다. 어, 브이로그 시작하고 이런 컨텐츠를 주네요. 와, 만세. 야, 부동산 도착. 와. 왜, 내가 부끄러워?
아니?
내가 부끄럽니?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어, 그럼요. 제가 부끄러울 리가 있나요?
아유, 그럼요.
뭐 이렇게 조금 꼬라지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뭐, 저도 뭐, 다 똑같죠.
어, 이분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No.
아, no. No. 미설명스?
유튜브에도 나오시는 분이에요. 네, 와이티엔이었나요? 와이티엔 뉴스에 나오신 그, 어, 아비뇽 플루티스트. 대박. 대박적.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어머 세상에나.
어, 저예요.
아씨앤엠을 갑니다.
어, 지금 가나요?
네.
Go go.
아씨앤엠이 뭐냐? 에이치앤엠. 너무 귀. 이런 거 귀엽잖아. 아닌가? 나만 그런가?
아니야. 나도 지금 저 마네킹 저거 보고.
어, 근데 이거 너무, 이거 입어놓으면 이렇게 귀여운데? 약간 대학생 같고? 응. 귀여운 것 같아. 근데 나는 파란색보다는 검은색이 좋아.
어, 나도. <laughs>
아, 어, 귀여워. 참, 참 신기한 나라야. 영화관입니다. 영화관도 이렇게 예뻐요.
나도 예쁘게 좀 나오게 좀 찍어줘.
<laughs> 영상을? 영화 넥시. 어, 네. 아, 하나씩이요.
너도 계속 빠져들었어.
이제 점심을 먹으러 맥도날드를 갈 겁니다. 맥도날드. 맥날 맥날. 짜항. 맥도날드 맥도날드.
아, 어제 어제 프랑스 코로나 삼만 명 터졌어요. 삼만 명.
아,
하루 만에 삼만 명.
삼만 명.
그래서 지금 통금되고 아비뇽은 아닌데 파리, 몽펠리에, 마르세유, 리옹 이런 대도시는 전부 다 통금 아홉 시까지. 저녁 아홉 시.
아홉 시부터 나오지도 못한대요. 다른 도시들은. 이제
경찰 돌아다니고 그리고
어? 이게 뭐냐?
Ah, you take out?
아니야, just take out.
Okay, it's okay.
아, merci.
So you need to wash your hands and take your order.
아, 오케이. 오케이. Merci. 어, 여기 안에서 먹으려면 뭐 서류 작성하고 뭐 이래야 된다는데 뭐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냥 그냥 주문 주문해서 갖고 가자. Merci. 예쁜 척 해주세요. 예쁜 척. 섹시한 척. 전신 다 찍어드릴게요. 섹시한 척 해주세요.
네, 저희 이제 세베 까헝크를 누르면 저희가
Where are you from?
아, from Korea?
From Korea, South Korea.
Yeah.
Oh, no.
아, Corée du Sud. 아, Corée du Sud. Merci.
I see some some videos on YouTube.
아, oui.
Uh, so I know K-pop.
아, you know K-pop?
Yeah, uh, B T S, B T S, B T S, and uh, I don't know.
아, B T S.
Uh, uh, what name? Uh, um, four, four girls.
For girls? Blackpink. 아.
I, I love uh, their uh, video.
아.
Yes. Même ici, French, uh, in France, all uh, all French people uh, know the B T S and uh,
아. Blackpink. 음.
네, 저 사람이 지금 블랙핑크를 좋아한다 그러고 비티에스가 프랑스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uh, and I
그거 인정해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이게 케이팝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근데 걔들 덕분에 우리가 조금 편한 것도 있잖아. <laughs> 진짜 아이돌들 사랑합니다. 아이돌들 thank you. 아, Merci, merci.
Have a nice holiday.
Au revoir.
자, 짠짠, 예, 예.
자, 바꿔라. 보여줘, 이쁘게 나오네.
안녕.
꼬꼬.
우리 집 엘리베이터.
바이.
안녕. 혹시나 유학을 오실 분들은 특히나 프랑스 하, 학교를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정말 잘 알아보고 오세요. 아, 어지간하면 개인적인 도움을 받지 말고 유학원 통하시고, 하, 생각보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따로 음, 뭐 개인이 하는 그런 걸로 했을 때는 어, 약간 리스크가 많이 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겪고 있는 것처럼. 아, 아무튼.